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 시간에는 당근 마블링 샴푸 액괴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. 이런 아이고요. 되게 당근색이고 실제로 보면 더 이쁘고요. 오렌지색은 아니라 오렌지색보다 약간 좀 진하거나 약간 어두운 색이에요. 아무튼 만들어 볼게요. 약간 복잡해서 일단은 먼저 이 액괴를 준비해줍니다. 이 액괴는 어떤 액괴냐면요. 수딩젤로 만든 액괴인데요. 어떻게 하냐면 일단, 일단은 이 통 말고 통 두 개를 준비해 주셔서 한 통에는, 한 통에는 물 더, 물에다가 수딩젤을 넣고 섞어줍니다. 물 양은 수딩젤을 두 배고요. 그 다음에 거기에 액괴를 넣어줍니다. 액괴 양은 그렇게 상관없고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통에 물, 물을 넣고 물풀을 사분의 일 정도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그거 두 개를 합치면 되는데요. 이때 이 어디에 물 더하기 물풀한 거에 그 요거를 여기 액괴 그거 한, 수딩제 그 한 거를 넣어줍니다. 그러면 완성이 되고요. 약간 어떻게 돼야 하냐면 딱딱하게 돼야 돼요. 딱딱하게 돼야지 나중에 만들었을 때 손에 안 묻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액괴에, 이 액괴에 물을 넣어주시는데요. 물 양은 음, 어느 정도냐면 양을 말고 물을 다 넣었을 때 약간 묻는 정도, 만졌을 때 약간 묻은, 약간이 아니라 좀 묻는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. 제가 너무 딱딱하게 한 것 같은데, 근데 솔직히 딱딱하게 해야지 좋아요. 제가 감기에 걸려서 진짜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일단 이백 정말 많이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암튼 다 감사하고요. 이백 물품, 아니 일단은 섞어줄게요. 이거 완전 짱 좋은데 이 액괴 완전 만드는 법은 약간 복잡해도 만드시면 되게, 되게 좋아요. 제가 오늘 제가 신청방을 올릴 테니 거기에 액괴하고 액괴나 아무거나 뭐 만, 아무거나 신청해주세요. 립밤 만들기나 그런 거, 핸드크림 만들기나 막 아무거나 신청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완전 이 액괴는 만들면 짱 좋은데 근데 마블링 샴푸 안 되게 할 수, 하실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이 액괴의 출처는 저고요. 진짜 리얼 저예요. 저 이거 진짜 방법이 좀 특이한 건 아닌데 좀 복잡하고 그래서 제 출처예요. 아, 꼭 그렇다고 제 출처는 아닌데 이게 아니라 아마도 제 출처 같아요. 진짜 제 출처 같은데? 솔직히 이게 만, 이게 만들 때 만약에 만들어서 영상 올리신다면 제 출처라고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제 출처라고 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됐는데 일단은 안 묻는 것 같은데 물 더 넣어줄게요. 제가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지루하신 부분, 지루하시면 스킵해 주셔도 돼요. 그리고 이렇게 완전 강추고요. 대충 이렇게 됐는데 완전 묻을 것 같네요. 일단 다 안 섞였기 때문에 일단 다른 통에 또, 또 다른 통에 다른 통에 형광펜을 넣어, 넣어주시고, 아니 물을 넣어주시고 형광펜을 넣어줍니다. 양은, 물 양은 그렇게 그냥 감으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한 요 정도 했네요. 형광펜을 우려주시지 마시고 녹여주세요. 근데 어느 색으로 할지 고민되네요. 음, 핑크색으로 할게요. 이거를 이렇게 빼주셔서 녹여줄 거예요. 약간씩 긁으시면서 녹여주시는 게 좋아요. 저처럼 이렇게 하시면 약간 더 편한 것 같아요. 이뱅크 당첨자 뽑는 건 금요일에 할 거고요. 아, 그, 힘들게. 제가 방금 시계를 봤는데 완전 네 시 사십사 분. <laughs> 하하. 음, 튀었어. 이렇게 최대한 우려주시고요. 이거는 닦아서 넣어주셔야지 깨끗한. 응?
이거 여기에 물 튀어가지고 그리고 여기에 섞을 거 두 개 챙겨주셔도 돼요. 여기에 음, 그 액괴 잠시만요. 그 액괴 여기에 요 형광펜 물에 이거를 넣어줍니다. 이 액괴를 넣어주시고요. 근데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하군요. <laughs> 너무 웃겨. 근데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. 여기 형광펜 물 넣기 전에, 형광펜 넣기 전에, 아니 형광펜 물 우린 다음에 이 액괴 넣기 전에 물풀을 넣어주시고 이 액괴를 넣어주셔도 되는데, 저는 원래 방법은 원래 방법은 요 통에 또 물 넣고 물풀 넣고 그걸 합치고 섞으면 딱 그 액괴가 되는데, 오늘은 귀찮기 때문에 여기에 바로 물풀 넣도록 할게요. 얍. 이게 딱 불을 넣으면 안 된다. 어, 맞다. 구독자가 이십 명 됐는데 뭐 할지 댓글로 써주세요. 구독자 이십 명 됐는데 진짜 얼공은 안 돼요. 이거를 물풀 양은 상관없고요. 제가 너무 소량만 넣은 것 같아요. 기다리실까봐. 딱 이렇게 됐어요. 완전 완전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이번 거는 좀 더 완전 제 스타일이네요. 그리고 여기에 더 추가하실 분은 핸드크림까지는 괜찮아요. 핸드크림이나 로션은 로션 정도 넣어주셔도 되고요. 둘 다 제 추천 없고요. 로션 넣는 거랑 그런 거 둘 다 제 추천 안 넣는, 진짜 근데 로션이랑 이거 둘 다 제 출처예요. 너무 자신감이 없는. 여기 섞어주신 확 어, 병신. 아, 욕. 삐처리 해야 되나? 이게 너무 안 섞여요. 복잡하게. 근데 그렇게 복잡하지 않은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것 같네요. 지금 한 십 분, 거의 십 분. 진짜 스킵 완전 많이 해주셔도 돼요. 진짜 지루하실 것 같은데 완전 지루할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완성이에요. 지금 완성이 아니네요. 다 안 섞였어요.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이건 정확히 제 출처고요. 그리고 그런 이십 명 특집 제가 알아서 할 수도 있는데 제가 그냥 알아서 할게요. 아니면 댓글로 해주시는 거 추첨해서 하나 뽑아서, 아예 추첨이란다. 하나 뽑아가지고 제가 뽑아서 하나 하고 제가, 제가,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나 하고 그렇게 할게요. 이렇게 딱 됐는데 아직 완성이 안 됐네요. 진짜 너무 성급한 것 같아요. 암튼 빠이.